100에 100에 10mm 정도 하는 걸로. 스케치 종료하시고 돌출 100mm. 자, 여러분들이 제품 설계를 하실 때 이런 형상 설계하게 되면요, 이게 변형이 잘 가요. 이게 잘 구부러지거나 아니면 잘 반대로 펴질 수가 있어서 여기다가 이제 지지대를 대야 돼요. 지지대. 그 보강대라 하거든요. 립라는 표현도 쓰는데 립도 보강대. 립랑 보강대를 만들 때요, 우리가 만약에 옛날 방식으로 하게 되면 스케치면을 잡고 여기다가 삼각형 모양 있죠. 이렇게 삼각형 모양을 그리신 다음에, 이렇게 삼각형 모양 그리신 다음에, 그 다음에 예를 들어 치수를 집어넣어야겠죠. 57 집어넣을게요. 50, 50. 자, 점이 잘 안 잡히네요. 50, 50. 이런 식으로 50, 50 집어넣고, 얘를 이제 이렇게 삼각형 그린 거죠, 한마디로. 스케치 종료하시고 돌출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보강대를 만들어 주거든요. 이게 우리가 전에 했던 방식이에요. 아마 전 도면도 아마 이렇게 하나 만들었던 기억이 나는데, 이렇게 만드는 게 이제 기본 방식인데, 이렇게 잘 안 해요. 이렇게 안 하고, 그러면은 이제 뭐를 이제 우리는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작업할 거냐면, 자, 똑같이요. 똑같이 여기 스케치면 잡아주시고, 측벽에다가. 이번에는요, 간단하게 대각선만 그리세요. 대각선. 삼각형을 그리지 말고 대각선만 그리시면 돼요. 대각선을 그리신 다음에, 그 다음에 똑같이 치수를 집어넣습니다. 50에 50. 이렇게 50에 50 대각선만 그려주시면 됩니다. 아까는 삼각형 그렸는데 이번에 삼각형 안 그린 거예요. 대각선만 그렸어요. 참고하시고. 그러면 이제 명령어는 이제 어디로 가냐면, 여기 보시면 보강대라고 있어요. 보강대. 필렛 옆에 보시면 보강대라고 있죠. 그 보강대 눌러주시고요. 이 선을 찍어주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떠요. 미리 보기로. 뜨죠? 방향은 메꾸는 쪽 방향을 바꿔주시고, 방향을 뒤집기 눌러서 바꿔주시면 돼요. 방향을. 뒤집기 있죠? 그래서 방향을 뒤집어서 메꿔지는 부분을 방향을 가르쳐 주시고, 그 다음에 얘가 원래 여기 가운데쯤 있는데 여기 한쪽에 몰리다 보니까 이 양방향을 하지 마시고 방향을 뒤집어서 이렇게 여기 두께 보면 아이콘 명령어 있죠? 누르시면 이 방향으로 한쪽으로 몰리게끔 해주시고, 그리고 이 두께 거리가 나와 있죠. 뭐 5를 주셔도 되고 뭐 더 키우셔도 되고, 여러분들이 도면을 보시고 그 두께 거리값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 됐으면 확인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보강대가 만들어져요. 이런 식으로 해서 립 또 보강대 만들거든요. 자, 연습이 끝나셨으면은 이번엔 작업 평면을 참조형상의 기준면을요 선택해서 얘를 안쪽으로 50mm만큼 또 넣어주세요. 이거는 어제 해봤던 거니까 뭐 당연히 할 수 있을 거라 보고, 작업 평면을 50mm만큼 안을 넣어주시고 확인. 작업 평면을 가운데다 두는 거죠. 이 상태에서 스케치면 잡아주시고 여기 평면 위에다가 이번에는 대각선 좀 큰 거 그려볼게요. 한 이 정도 되는 거 큰 거 그려보겠습니다. 여기에는 거리값을 한 10 정도 주시고 10, 10, 10 정도 주는 걸로 하고요. 대각선 10만, 그러니까 그 대각선 그려주시고 양쪽 끝점을 10mm 간격 주시면 돼요. 끝나셨으면 스케치 종료하시고 또 보강대 누르신 다음에 이번에 양방향으로 이렇게 양방향으로 해서 뒤집기 누르셔가지고 안쪽으로 해가지고 확인 눌러주시면은 이제 또 형상이 완성이 되죠. 이렇게 만들어주시죠. 이런 식으로 해서 보강대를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게 되게 유용하게 잘 쓰이거든요.
그 가운데 그 라인 그리는 거
그래서 뭐 스케치면 잡았어요?
스케치.
스케치면 잡고 대각선을 그려줘요. 이렇게 하나 대각선. 대각선 그려주시고 이게 연결돼 있어야 돼요. 연결 안 돼 있으면 보강대가 안 만들어져요. 이 solid 형상과 연결돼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10mm, 10mm 넣어주고, 그래서 요거 보강대 누르셔가지고 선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화살표 방향 중요하다고 했죠? 뒤집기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설명드릴게요. 여기 각도 있어요. 각도 9배 눌러주시고 각도 한번 넣어보시고요. 각도를 주게 되면 점점 커져요. 이 각도 9배를 주시게 되면 이게 점점 넓어지거든요. 이렇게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서 9배에도 각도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넓힐 수가 있어요. 이거는 다 편의성 기능이에요, 사실. 그래서 버전마다 있는 게 있고 또 없는 게 있어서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선생님, 가운데 평면 만드는 거 참조 영상에서 기준면 해서 어디 클릭?
네. 기준면. 여기 측변면.
측변을 클릭해야 돼요.
그 다음 50mm 집어넣고 반대 방향. 뒤집기죠.
자, 파일에 새 파일 파트 확인 들어가시고요. 얘는 정면 스케치 잡으시면 되겠죠. 정면 스케치. 아까 얘기한 대로 니은자 형상 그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니은자 형상 그려주시고. 그래서 우선 높이는 45네요. 그 왼쪽에 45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그 파이 60의 중심점까지의 거리가 얼마냐면 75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75. 75라는 거는 거기 도면상에 위쪽에 나와 있죠. 15 더하기 60에 75. 75mm만큼 선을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얘네 두께는 15mm씩이네요. 15, 15. 이렇게 해서 니은자 형상을 우선 그려주시고, 얘를 이제 스케치 종료하신 다음에 돌출하시면 돼. 돌출 높이는 60mm. 끝나셨으면 돌출하시면 됩니다. 스케치 종료하시고 돌출 60mm만큼 하시고요. 확인. 그 다음에 가운데 리브 들어가잖아요. 10mm짜리. 요거 한번 리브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뭐 안 될 수도 있어요. 형상이 약간 애매해서. 근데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리브 형상을 만드시려면 여기 가운데 작업 평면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참조 형상의 기준면 가셔서 측면 찍고, 거리값은 30mm 뒤집기 하시면 되겠고요.
측면 찍는 거였어.
네, 측면. 그래서 거리값 30에 뒤집기 눌러가지고 확인 눌러서 여기 센터에 이렇게 작업 평면 나오게끔 해주시고요. 여기 평면에다 스케치 잡아주시고, 평면 스케치. 그 다음에 이렇게 기역자 형상으로 이렇게 선을 그려주세요. 기역자. 기역자 모양으로 이렇게 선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기역자 형상으로 선을 그려주시고, 이렇게 만들어진 거죠? 헷갈려하지 마시고요. 스케치 종료하시고 그 보강대 한번 눌러보세요. 이렇게 현재 나오겠죠? 화살표 방향 아래 방향으로 하면 맞는 거고, 거리값은 얼마죠? 거리값이 두께가 10이죠? 10mm 됐고, 다 돼서 확인 버튼 눌러보시면 이렇게 보강대가 만들어집니다. 보강대가 만들어졌으면은 작업 평면 숨기세요. 화면을 최대한 깨끗하게 해주세요. 이거 너무 이것저것 나와 있으면 정신 사나우니까 화면은 깨끗하게 숨겨주시고 모델링만 나오게끔. 그래서 다 끝나셨으면은요, 여기 윗면 스케치면 잡아주시고 여기다가 이제 원을 하나 그려주시면 되겠죠. 60파이짜리.
그리고 요 거리가 75고 그 다음에 높이는 30이 되겠죠? 반땡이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치수 넣어주시고, 이상 없죠? 이렇게 해주시고 다 됐으면 스케치 종료하시고 돌출 높이는 60mm. 스케치 종료하시고 돌출 아랫방향으로 60mm만큼 튀어나오면 돼요. 또 확인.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여기까지 다 되셨으면